네, 이어서 오면 만물상 해설 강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 여러분들 뉴스를 보시면요, 딥시크라는 에이아이 챗봇이 굉장히 핫한 걸 볼 수가 있어요. 딥시크는요, 어, 챗지피티랑 비슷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에이아이인데 중국에서 개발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익숙한 이 챗지피티의 어떤 성능을 능가했다, 이런 연구 결과도 종종 나온다고 하는데요. 네, 이 뉴스에서도 보시면 네, 중국 인공지능 딥시크한테 내가 누구니? 이렇게 물어봤더니 결과가 굉장히 놀라웠다고 하죠. 어떤 활동을 하고 어떤 주장을 하는 사람인지도 다 보여주는, 그리고 이 사람이 왜 유명한지까지 설명해주는 그런 기능을 가졌다. 그래서 챗지피티를 능가한다. 네, 이런 얘기가 이제 기사 첫머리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챗지피티를 능가하기도 한다는 챗봇의 이름 딥시크라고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네, 어떻게 이렇게 딥시크가 챗지피티를 능가할 수 있었을까요? 기사를 보시면요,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훔쳐, 훔칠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국내에서는 딥시크를, 어, 딥시크의 이용을 금지하는 그런, 금지하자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 실제로 금지하고도 있는데요. 사람들이, 어, 이렇게 동의하지 않았던 개인정보까지 딥시크가 다 이렇게 수집을 해서 가공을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데이터를 가지고 대답을 하니까 어쩔 때는 챗지피티보다 인물에 대한 설명이 정확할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 딥, 딥시크뿐만 아니라 에이아이, 오픈 에이아이가 만든 챗지피티도 지금 논란의, 논란의 중심에 서 있는데요. 이, 어, 챗지피티가 만드는, 챗지피티가 활용하는 데이터의 대부분이 어, 이제 언론사의 뉴스라고 합니다. 뉴스의 어떤 그런 정보를 가지고 데이터를 학습해서 챗지피티가 대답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음, 뉴욕타임즈, 뉴욕타임즈는 미국의 굉장히 유명한 언론사입니다. 뉴욕타임즈가 오픈 에이아이를 저작, 저작권 침해 소송으로 고발했다고 하는데요. 네, 이 데이터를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쓴 데이터를 너희들이, 오픈 에이아이 너희들이 왜 마음대로, 어, 쓰니? 이런 식으로 이렇게 저작권 침해 소송을 건 거죠. 네, 자연스럽게 이번 문제로 넘어가면요. 언론사들이 에이아이가 각사의 뉴스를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이유는요. 네, 기자들이 피땀 흘려 만든 기사를 에이아이가 공짜로 털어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작권이라고 밑에 깨알 지식, 지식이 팡팡에 나와 있는데요. 저작권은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어, 굉장히 오랜 시간 공을 들여서 그림을 그렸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어, 그래, 내가 이 그림을 그릴 때 어떤 색을 칠할지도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어떤 구도로 그림을 그릴지 이것도 고민을 해서 만든 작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작품을 남들은 고민도 안 하고 내 것을 그대로 복사를 해가서 자기 그림인 것처럼 막 사람들한테 말을 하고 다니는 거예요. 그럼 어떻겠어요? 기분이 안 좋겠죠?
어, 저의 이렇게 노력이 들-, 여러분의 노력이 들어간 작품이니까요. 그래서 이런 그 창작자의 권리를 보호해주고자 만든 게 저작권입니다. 그 권리를 저작권이라고 해요. 그래서 저작권을 가진 창작자는 자신의 작품을 보호받고 만약에 내 작품을 쓸 거면 정당한 보상을 줘라 이렇게 요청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기사도 마찬가지로 저작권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기사를 쓴 기자들이 자신이 피땀 흘려서 쓴, 어, 이 기사를 마음대로 남이 쓴 것처럼 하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도-, 이렇게 소송을 한 겁니다. 네, 그리고 삼 번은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 소비자들이 신뢰할 수 있는 똑똑한 에이아이를 만들려면 무엇이 필요할까가 삼 번인데요. 네, 일단 이 챗지피티나 딥시크가 이렇게 똑똑해질 수 있었던 이유는 뉴스뿐만 아니라 굉장히 양질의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었기 때문이죠. 네. 그리고 만약에 인터넷에 그렇게 기자, 기자들이 쓴 기사, 이렇게 팩트체크, 사실이 제대로 확인되지 않는 정보만 인터넷에 떠돌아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챗지피티나 딥시크는 기본적으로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인공지능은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를 학습해서 그것을 기반으로 데이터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가짜뉴스를 수집하면 그대로 가짜뉴스에 대한 대답을 하겠죠. 그래서 똑똑한 에이아이를 만들려면 양질의 데이터가 당연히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소비자들이 신뢰할 수 있는 똑똑한 에이아이를 만들려면 양질의 데이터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기사의 마지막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아무래도 언론사에서 만든, 네, 조선일보에서 쓴 기사다 보니까 이 기자가 훨씬 거친 표현보다 사실 확인을 거쳐서 정제된 표현을 많이 할 수 있는 기사들을, 그런 데이터들을 많이 제공한다. 그러니까 이런 양질의 데이터를 통해서 딥, 똑똑한 에이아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 에이아이 회사들은 뭔가 그 저작권에 대한, 어, 보상을 좀 해주는 게 좋을 것 같다. 뭐 이런 식으로 결론을 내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여기서 오면 해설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